네, 오래간만에 다시 찾아뵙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웹사이트에 BND에 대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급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한번 질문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BND 채권의 장점은 뭘까요? 채권 주린이님이 올려주신 질문입니다. 이게투님 안녕하십니까? 미국 전체에 투자하는 거에 매력을 느껴서 VTI를 알게 되었고 한 종목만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래도 상관없죠. VTI만 뭐 미국 전체 주식을 포함하고 있는 ETF죠. 네, 그러다가 뱅가드에서 운용 중인 BND 종합채권, 네, 이건 이제 종합채권입니다. 뒤에 가서 BND의 보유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네, 미국 종합채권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VTI와 마찬가지로 미국 전체 채권 시장에 투자를 한다는 거에 또 한번 매력을 느껴. 네, 이게 바로 이제 보글헤드의 기본 장점이죠. 네, 분할 매수 중인데 BND에 대한 정보를 구글링하거나 유튜브를 찾아봐도 자세한 정보는 없더라고요. 블랙록에서 운영 중인 SHY, IEF, TLT 단기, 중기, 장기 채권. 네, 그래도 이분은 이제 단기, 중기, 장기에 대해서 채권에 대해서 이제 좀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BND는 종합채권이지만 따지고 보면 중기 채권의 성격. 네, 맞습니다. 중기 채권의 성격을 가지고 있죠. Duration 뒤에 나오겠지만 대략 한 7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기 채권인 IEF와 이제 비교를 해 보셨나 봅니다. 이때 BND는 좀 떨어졌대요. IEF는 올랐는데, 예. 그리고 단기 채권도 올랐는데, BND는 종합채권이라 국채 비중이 44%밖에 안 되던데, 요거는 조금 이제 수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대략 60%, 70%? 요거 이제 뒤에 나옵니다. 국채 비중이 44%보단 더 큽니다. 그리고 이제 변동폭, BND는 변동폭이 작고 장기 수익률도 낮지만 원래 BND의 성격이 다른 채권보다 더 안전한 쪽에 속하는 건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해주셨죠. 장단점, 그리고 BND의 장단점, 그리고 해당 채권의 성격은 어떤 건지, 지금 모아가는 시기가 아닌 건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질문을 해주셨고요. 여기 또 다른 분도 BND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예, 뭐 저는 이제 보글헤드를 추종하는 보글헤드의 일원으로서, 네, 이 두 분의 질문을 되게 반갑게 맞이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ND는 어디서 나오냐면 3펀드 전략에서 나오죠. VTI 아까 질문해 주신 분이 지금 요거만 이제 적립식으로 지금 하신다고 했죠. 그러다가 BND를 좀 알게 됐고, VXUX는 이제 미국을 제외한 모든 전 세계 그 종목을 갖고 있는 ETF고요. 거기에 이제 뭐 일반적으로 뭐 7대 2대 1의 비율을 이제 뭐 일반적이라고 하는데, 요 BND의 이제 비중이 올라가는 거는 이제 나이가 이제 들면, 은퇴 시점에 다가올수록, 요 BND의 비중을 이제 올리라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참고로 이제 뭐 국내에서 환율이 높을 때 고환율 전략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이제 뭐 요거랑 비슷한 SSO랑 VOO랑 그 동일한 이제 국내 ETF를 말씀드렸고요. 지금 채권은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는 채권은 이제 BND와 이 채널에서 말씀드리는 채권은 BND와 TMF입니다. TMF는 장기채 3배 레버리지요. 회피 전략에 나오는 건데, 그래서 요 두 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이점은 뭐고, 그리고 이제 BND의 장단점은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BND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ntermediate Term Bond, 이게 중기채란 얘기죠. 중기. 왜 중기냐면 단기, 중기. 지금 여기 보시면 average dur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BND에서 물론 이제 그 뭐 세금까지 세금 효과나 뭐 이렇게 해서 하면은 뭐 거의 9년이라고도 이렇게 하는데, 저도 이거 무슨 말인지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략 6.7, 뭐 7년 정도로 보시면 average duration 7년. 그러니까 그 ETF, 제가 만든 ETF 영상, 채권 ETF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채권들이 이제 뭐 쭉 그 BND가 이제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뭐 이제 만기가 1년 남은 거, 2년 남은 거, 3년 남은 거, 4년 남은 거, 5년, 6년, 7년 돼서 이제 1년 남은 게 나가면 다시 이제 그 또 더 좋은 채권이 여기 또 쌓이게 되고, 그죠? 요게 2년짜리가 이제 2년 후엔 또 이제 그 만기가 되겠죠. 그러면 또 다른 게 이제 채워지고 하는 이제 요런 그 채권 ETF의 방식 중에 지금 갖고 있는 모든 거에 이렇게 뭐 평균을 내봤을 때 한 7년 정도의 그 만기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중기채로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넘어가면 duration, 그리고 이제 장기채, 이제 우리가 장기 채권 하면 TLT, 이거의 3배가 TMF죠. 요런 거 duration은 제가 기억에는 한 15년 정도 됩니다. 15년. 물론 이제 이게 그 20년짜리 그 장기채를 모아놨다고 하는데, 요게 이제 만기가 돼서 이제 자꾸 이제 새로 들어오고 나가고 하니까 요게 9년? 좀 헷갈리긴 하는데요. 예, 9년에서 15년 사이인데, 네, 요 이제 장기 채권은 이제 이렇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중기채는 뭐 5년에서 7년 사이, 근데 BND는 7년 정도. 그리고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네, 수수료 0.03. 요거를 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국내에 아까 뭐 국내 웬만한 거는 다 0.3 이상인 게 많습니다. 국내는. 그거의 10분의 1이죠. 국내 ETF, S&P 뭐 그런 것들 보면 0.3 이상인 애들이 많습니다. 뭐 요즘 그 환헤지 안 되는 거는 국내도 뭐 0.08까지도 있나요? 뭐 있기는 한데, 어쨌든 뱅가드 쪽에서 네, 최저 수수료를 표방하고 있죠. 그래서 뱅가드 쪽에서 나온 그 ETF. 그리고 또 하나는 number of bond, 예, 10,000개 이상의 그 본드 종목 채권을 가지고 있어요. 채권이 그 각각 다른 채권들이 10,000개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채권이라고 하죠. 미국 전체 채권이야. 미국만. 미국 전체 채권. 예, 그 다음에 286 billion 달러. 아, 요거 제가 그 다른 영상 보면 이게 지금 어느 정도 금액인지가 나오는데요. 뭐 대략 한 20위권 안에 드는 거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ETF 중에서 금액 중에. 네, 286 billion은 어마어마하고, 이 BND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그 시가총액이 큰 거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 뭐 월배당, 네, 이게 지금 채권 가격, ETF, 채권 ETF의 가격이 떨어져서 지금 3.5% 정도 지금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4월 30일자인데요. 채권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매달 3.5%의 그 쿠폰 이자 배당금을, 예, 월배당입니다. 이거는 현재 기준 4월 30일 기준 3.5%의 배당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구성을 보시면 4월 30일 기준의 구성을 보시면 66%, 67%, 뭐 크게 보면 70%가 국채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회사채거든요. 나머지가. 근데 안정한 것들은 이제 국채랑 성격이 비슷하니까 별로 없어요. 오히려 A등급이랑 BBB 등급, 이게 이제 투자 쪽으로 보면 살짝 이제 그 리스크의 위험도가 좀 있는 거죠. 예, 이런 게 지금 현재 26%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국채가, 안전한 국채가 이제 76%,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10,000달러를 이제 그 투자를 했을 때 이제 10년, 최근 10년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4월 30일 기준 조금 많이 떨어졌죠. 10,000달러를 넣었을 때 13,000달러까지 됐으니까 한 30%의 수익률이었는데 지금 이제 좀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채권의 역할 지금 두 가지로 보면 노후의 안전자산과 하락장 헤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딱 두 가지 BND랑 TMF로 하는데 헤지는 TMF예요.
헤지라는 건 뭐냐면 주식이 떨어질 때 채권은 올라가주는, 그죠? 예, 이게 주식, 이게 채권. 요런 그림이 아주 잘 나온 게 TMF가 정말 멋지게 그 역할을 한 게 그 코로나 사태 때 아주 그 정말 환상적인 주식 막 떨어질 때 채권 막 올라가는 동시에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이제 BND는 질문하신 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BND는 이제 그 안전자산이죠. 노후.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은퇴를 했어요. 은퇴 시점. 이건 이제 은퇴랑 좀 그 맞물립니다. 은퇴를 했는데 만일 주식 채권을 5대 5로 했다고 치고요. 이때 이제 뭐 2억을 투자를 하고 있었다. 그러면 1억이 BND가 되겠죠. 그래서 하락장이 좀 오래 가요. 그러니까 이제 전재산을 투자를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수익 난 거를 가지고 생활을 해야 된대, 은퇴 후에는. 근데 하락장이 뭐 1년 간다고 치면 지금 주식은 많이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하락장 때문에. 근데 BND는 이 등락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채권이라서 이게 뭐 등락 상승도 조금이고 하락도 조금이고, 그래서 이런 그 하락장이 길어질 때 그러면 1억이 BND니까 뭐 2천만 원 정도, 2천만 원 정도 꺼내서 쓰면은 뭐 1억이니까 한 5년 정도는 버틸 수 있죠. 그러니까 만일 이제 2억이 투자됐고 3펀드 전략에서 5대 그 채권을 5 정도로 놨다면 그 2천만 원씩 꺼냈으면 뭐 국민연금도 받으니까 그것까지 합쳐가 그거 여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가 또 되겠죠. 2천만 원에서. 그렇게 해서 1년씩 이렇게 하면은 주식은 떨어져서 주식 떨어진 거 팔면은 손실 확정이잖아요. 근데 채권은 BND는 주식이 많이 떨어져도 얘는 뭐 1억에서 뭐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그리고 아니면 만일 이 금액이 더 크다, 뭐 5억이다, 그래서 2억 5천이다 그러면 얘가 이제 BND에서 월배당이 나오죠 또. 예, 월배당이 3%라고 치면 1억이면 300만 원밖에 안 되나요? 3천만 원, 1억에 300만 원. 그럼 1년에 300만 원, 그럼 30만 원. 5억이면 150만 원. 아, 근데 2억 5천이니까 그거의 반이군요. 75만 원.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러면 좀 이게 많아지면 뭐 10억이 된다. 그래서 예, 10억이고 채권이 5억이다. 비중을 높여놓은 거죠. 그러면 그 150만 원씩 나올 수가 있죠. 맞나요? 300만 원씩 1년에 300, 그러면 1,500만 원. 그러니까 뭐 120만 원씩, 예, 120만 원씩 나올 수가 있습니다. 월 배당으로 해갖고 5억이면 만일 3%의 쿠폰 금리라고 하면, 예, 그런 식으로. 아니면 지금 이제 뭐 그렇게 크게 많이 못 모았다 그러면 할 수 없이 2천만 원씩 그 BND를 팔아서 매도 후에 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버텨야죠. 그 다음에 어느 순간에 이제 하락장이 끝나고 주식 비중이, 주식이 이제 올라가면 다시 rebalancing 하니까 또 주식에서 오른 거를 또 채권을 산다거나 아니면 주식 오른 거를 매도 후에 은퇴 생활자금으로 쓴다거나 이제 뭐 이런 식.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알파는 지금 같은 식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 하락장이 왔을 때 은퇴 시점에서 돈을 빼는 것보다 이제 하락장이 오면 주식이 굉장히 떨어지고 채권은 그냥 적당히 유지될 때 하락장에 이제 아 뭐 많이 빠졌다, 뭐 마이너스 20%다, 뭐 마이너스 30%다 이러면 그냥 채권을 매도 후에 주식을 사버리는 거죠. rebalancing을 하기 좋습니다. 이때 BND를 많이 가지고 있었으면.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저는 이제 요 3펀드 전략에서 BND가 이제 10%밖에 없습니다. 그 BND도 조금이고 사실은 좀 공격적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헤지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TMF가 비중을 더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채권에서는 BND보다는. 그래서 사실 요번 같은 장에서 사실 조금 아쉬운 점은 있었습니다. 많이 느끼는 게, 아, 이제 BND를 좀 더 가지고 있었다면, 아, 이게 이렇게 그 물타기는 물타기라 그래야 될까요? 그죠? 이제 VTI가 많이 떨어졌을 때 BND 매도 후 이렇게 가는 거. 근데 요번 그 장은 조금 특이하게, 채권도 지금 떨어지고 주식도 떨어졌죠. 그래서 조금 굉장히 지금 좀 그 확률적으로 자주 일어나지 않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을 지금 맞이해서 뭐 이렇게 물타기 하는 게 그렇게 큰 재미, 아주 그 큰 재미는 없을지라도 그래도 채권보다 주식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그 전략을 짜는 것도 아직은 조금 가능은 합니다. 자, 그래서 BND를 보시면은 아까는 이제 요 그래프는 이제 전체 이제 그 배당까지 합쳐서 본 그래프고요. 이렇게 서서히 뭐 10년 해봤자 10,000불이 지금 떨어져서 12,000불, 20%, 10년 해봤자 뭐 이제 이런 거고, 그 가격만 봤을 때, 가격만 보면 지금 85불에서 뭐 내려왔다 올라갔다 10년치 그래프죠. 결국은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하신 분이 지금 이제 살 타임인가요? 라고 문의 주셨는데, 아, 저 뭐 부끄러운 얘기인데요. 제가 지금 TMF 영상을 몇 개 만든 게 있어요. 근데 TMF 영상 중에 뭐 25달러 정도 되면 사도 될 것 같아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거 반토막 났습니다.
지금 제 TMF가 지금 마이너스 50%예요. 지금 이거 더 떨어졌죠. 지금 13달러 정도인가요? 예, 지금 이거 반토막 났어요. TMF가. 정말 저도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데 그죠. 그냥 조금씩 조금씩 뭐 지금 최저 뭐 몇몇 분들 채권을 조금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지금부터 들어가는 거는 뭐 좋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시고 저 또한 뭐 돈이 있으면 조금씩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TMF도 지금 좀 상당히 매력적이기도 하고 BND도. 근데 이제 제가 요번에 장을 겪으면서 하락장에 이렇게 BND를 사는 것보다는 제가 그 수익이 많았어요. 작년 말이었죠. 야, 이때 욕심을 조금 버리고 많이 오른 거, 제가 이때는 정말 30%까지 수익을 봤거든요. 작년 말에. 지금 이거 저 수익률 영상을 이제 곧 올릴 텐데 마이너스 10%입니다. 뭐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엄청나게 지금 날라갔죠. 그래서 지금 후회되는 건 요때 그 30%면, 그리고 S&P가 작년 말에 20% 이상 수익이 났잖아요. 그러면 이게 평상시 우리가 10% 보는데, 그러면 아, 이거 너무 수익이 많이 났네. 그리고 그냥 여기서 BND로 갔어야죠. 예, 상승장에서 수익이 많이 났을 때 그때 BND로 가는 게 맞지 않았나라는 욕심을 좀 버리고, 그러면 야, 그럼 근데 이것도 참 멘탈이 강해야 되겠죠. 막 오르는데 잠만 자면 자고 일어나면 오르는데, 야, 그 오르는 거에서 그냥 달리는 기차에서 내리는 거죠. BND로 가는 거는 쉽지 않은 판단일 것 같은데 이때도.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락장에서 BND 들어가는 거, 물론 그죠, 새로운 우리가 이제 급여를 받으니까 뭐 그런 거로 주식도 들어가는 것도 좋고, 지금 뭐 주식도 바닥이고 지금 채권도 바닥이고, <laughs> 예. 그래서 저도 뭐라고 딱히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상승장에 욕심을 좀 버리는 거를 다음번에는 꼭 하고 싶고요. 지금은 저도 조금 이제 지금 이제 돈이 다 들어가서 급여에서 뭐 이렇게 하는 거는 크게 얼마 안 되는데, 제가 지금 보유하는 종목 중에 예전에 산 거 이제 국내 S&P 500 국내 ETF 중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0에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지금 제가 매도 후에, 근데 국내에는 좀 채권 살 게 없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거 환율도 지금 고환율이죠. 아, 그래서 지금 제가 그러면 이제 달러 자산 중에 매도를 해서 넘어가야 되는, 이거 TMF로 가든지 BND로 가야 되는데, 아직 달러 자산 중에서 매도할 만한 게 지금 없습니다.
예, 그때 이제 매도할 만한 거는 다 매도해서 TMF를 왕창 사고 지금 마이너스 50으로 됐긴 한데 뭐 큰 걱정은 없습니다. 이거 뭐 그 헤지 역할을 분명히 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이거는 뭐 그건 없는데, 이왕이면 지금 기존의 달러 그 주식 투자된 거 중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이게 tax 그 harvesting, tax loss harvesting, 그 이제 세금 그 절세 방법이긴 하죠. 수익 난 거와 손해 난 거를 적당히 팔아갖고 BND나 TMF로 가는 거는 지금은 요거는 할만합니다. 환전해서 하는 거는 지금 이미 10% 더 비싸게 사는 느낌이 좀 있긴 한데 환전을 해야 된다면, 근데 환전을 안 하고 그 기존에 있는 거 중에 매도 후에 그 교체하는 거나 아니면 뭐 가지고 있는 달러로 지금 이렇게 사는 거는 적극적으로 동의하고요. 환전해서 사는 거는 조금 아직은 그렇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마지막 영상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뭐 before tax return 전체적으로 이제 그 BND의 수익률을 보면 지금 tax 제외했을 때는 10년 수익률이 1.1이에요. 5년도 그렇고 지금 뭐 1년은 마이너스 5%에 근접하네요. 아, 이게 지금 그 market price면 이 금액만 가지고인가요? 아, 이게 지금 이게 20% 매년 그죠? After tax 이게 지금 그 연수익률이죠. 10%. 어쨌든 연수익률. 그 다음에 이제 요 BND가 만들어진 거 조금 더 넓게 보면 12년, 15년, 15년치인가요? 그러면 2.3% 혹은 3.5% 연 수익률을 말하는 겁니다. Tax하고 2.3%, 10년은 뭐 요 정도 되는 거죠. 요게 아마 그죠? Distribution 그 배당까지, 배당해서 세금 제외한 거가 이제 요 정도. 그러니까 뭐 그죠? 2% 3%대였습니다. 지금 이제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거는 이제 더 커질, 지금 이제 뭐 앞에도 보시면 지금 현재 가격에서 그죠? 여기 지금 배당이 3.5%로 계산이 되거든요, 지금. 예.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때문에 그 크게 수익은 기대할 수 없고, BND는 안전자산, 은퇴 시점에 안전자산 혹은 그 하락장에서의 그 교체, rebalancing 할 때 좀 도움이 되는, 예, 그런 용도. 그래서 자기 성향에 따라서 좀 더 젊고 어리고 공격적이다 그러면 뭐 BND나 뭐 채권에 대한 비중을 조금 낮춰도 된다고 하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성향 자체가 뭐 젊은데도 불구하고 잃는 거보다 그러니까 뭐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그 생각을 갖고 계시면 BND 혹은 TMF, TMF는 거의 뭐 그 헤지 수단이 주로고요. 거의 뭐 TMF는 3배 레버리지, 장기 채권은 굉장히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수익도 기대할 수 있지만 물론 수익보다는 이제 그 장기 투자할 때 이제 헤지, 그러니까 주식이 떨어졌을 때 그거를 만회해 줄 수 있는 역할, 그런 거로 TMF 장기 채권, 그 다음에 BND 자체는 뭐 안전자산과 하락장일 때 rebalancing 할 때 도움이 된다. 뭐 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